모두가 보는 앞이라 더 못했다. 공개 상황 실험. 모두가 날 보고 있다는 사실만으로 숨이 막히고 머릿속이 하얘졌다. 이건 단지 말하기 시험이 아니었다. 지켜보는 사람은 많고 말 걸어주는 사람은 없다. 비웃음 같기도 한 시선, 그게 더 두려웠다. 나만 유난스러운 건 아닐까? 왜 나는 말 한마디도 못했을까? 그 순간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는 생각만 남았다. 부끄러움은 오래 남았다. 정작 말 걸 수 있는 사람들은 그저 관객이 되어 있었다. 모두가 보는 앞이라 모두가 아무 말도 못했다. 공개된 공간은 가장 조용한 침묵을 만든다. 그 누구도 행동하지 않을 때 모두가 같은 죄인이 된다. 말 걸어줘야 했던 순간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었나? 공개된 공간에서는 각 개인이 행동의 책임을 타인에게 떠넘기며 아무도 하지 않음이 모두의 방관으로 굳어진다. 공적 장면이 오히려 개인을 고립시킨다는 실험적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.